파리 생제르맹 PSG는 9일 마조르카에서 한국 대표팀 미드필더 이강인을 완전 이적으로 영입했다고 클럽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밝혔다. 덧붙여 계약 기간은 2028년 여름까지로 등번호는 19로 결정했다. 2001년 2월 19일생인 이강인은 현재 22세. 어린 시절부터 모국에서 주목받았던 그는 10세에 스페인으로 이주해 명문 발렌시아 하부 조직에 입단했다. 2018년 여름에 당시 지휘하고 있던 마르셀리노 가르시아 트랄 감독 아래 톱팀 데뷔. 그러나 이후에는 한정적인 출전 기회에 그쳤고 2021년 여름에 마요르카로 완전 이적 가입했다. 제적 2년째가 된 이번 시즌은 정확도 높은 킥을 무기로 라리가에서 6득점, 7어시스트를 기록. 코소보 대표 공격수 베다트 무리키와의 한 라인으로 공격을 이끌었고 개막 초 강등 후보로 꼽혔던 마요르카를 9위까지 끌어올렸다. 올여름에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프리미어리그 여러 클럽에서도 관심을 끌었던 이강인. 그런 가운데 프랑스 챔피언으로 군림하는 PSG를 신천지로 선택한 이 선수는 클럽 공식 사이트에서 다음과 같이 각오를 밝혔다. PSG에 가입하게 돼 영광이다. 이 클럽은 세계 최대 클럽 중 하나이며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있다. 이 새로운 모험을 시작하기를 기다릴 수 없어. 올여름 아르헨티나 공격수 리오넬 메시와 전 스페인 수비수 세르히오 라모스 등이 탈퇴하는 한편 스페인 미드필더 마르코 아센시오 등이 가입하는 PSG. 전력이 쇄신될 전망이지만 클럽 사상 첫 한국인 선수가 될 이강인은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까? 일본 보도 내용을 보며 일본인들의 반응을 살펴보죠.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사랑입니다.
PSG는 나가는 선수도 많으니까 이뿐만 아니라 꼭 펠릭스도 획득했으면 좋겠다. 이적료가 비싸서 위험하다고 생각하면 렌탈로 시도해봐도 되니까. 펠릭스는 시메오네의 말을 들을 것 같지 않기 때문에 PSG가 더 실력을 낼 수 있을 거야. 첼시에서 별로였던 것은 프리미어 첫 도전인데 시즌 도중부터 가입한 것이고 첼시의 팀 상태도 최악이었던 것이 영향을 미친 것 같다. 그래도 전반 아틀레티코 득점과 합쳐 10점 가까이 득점했으니 결정력이 치명적으로 낮다고 할 수는 없다. 감독과 팀 동료에 따라서는 맹활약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이적은 두 가지 어필이 있겠지. 첫 번째는 젊은 노선의 어필. 젊고 활약한 선수는 국적에 관계없이 PSG가 스카우트한다는 방침이. 두 번째는 한국에 대한 어필. PSG는 국내 팬이 많지 않기 때문에 국제적인 인기가 필수적이므로 그 일환으로 한국의 어필.
만약 활약한다면 선수와 클럽 모두 윈윈이지만 당장은 결과적으로 나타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PSG가 얼마나 참을 수 있느냐가 포인트가 될 것 같다.
피차 강락이라고는 해도 네이마르 등 실력자도 전혀 남아있는 가운데 어디까지 시합에 관련시킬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이겠지만 힘내길 바란다. 스타 군단 안에서 옥신각신하고 차분히 대성할 때 대표전에 있어서 진정한 의미에서 한국이 라이벌이 되겠지. 아시아 축구의 상승세가 증명된 좋은 이적이었다고 생각한다.
발렌시아 눈물느냐, 마요르카에 팔아서 마요르카에서 브레이크, 순위도 마요르카가 위.
그리고 마침내 메가클럽 PSG로 이적. 굉장한.
유년기에 유상철과의 만남, 유소년기에 박지성과의 CF 공동 출연, 툴롱 국제대회 MVP, U-20 월드컵 2019 MVP, 발렌시아에서 코파 델레이 획득, 마요르카에서 라리가 월간 최우수 선수 후보 2회 선정되어 23년간 최우수 선수 4명에 선정되었으며 라리가 공식 시즌 베스트 11 후보에도 선정되어 개인 스탯에서도 돌출된 수치를 내놨습니다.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 이적입니다. 정말 대단해요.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되네요. 이런 선수가 있었다면 축구도 인기가 많아졌겠지요?
아시아인이 드디어 PSG의 반열에 오르는 것은 평범하게 대단해. 한국 선수는 피지컬도 강하고 발밑도 결정력도 있기 때문에 일본인은 B클럽에 갈 수 있는 것은 아직 멀었어요.
단순히 대단한 일. 국가 간에 관계없이 아시아의 위상을 높이는 의미에서 노력했으면 좋겠다.
이강인조차 없어지나. 딱히 응원하는 선수는 아니지만 리가에서 유출되는 선수가 많아서 아쉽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